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없는 사람. 차이가 뭘까요? 놀랍게도 일어나는 시간이었습니다. 33세 김 과장과 박 대리. 같은 회사, 같은 팀입니다. 김 과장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납니다. 운동 1시간, 독서 30분, 아침 식사 후 7시 30분 출근. 사무실에 제일 먼저 도착해요. 박 대리는 8시 30분에 일어납니다. 씻고 커피 한 잔 9시 정각 출근. 딱 맞춰서 들어오죠. 어차피 똑같이 일하는데 뭐가 다르겠어? 3년 후 갑자기 큰 프로젝트가 생겼습니다. 해외 바이어 미팅. 아침 7시에 공항 미팅이에요. 김 과장은 평소처럼 5시에 일어나 준비했습니다. 여유롭게 자료 검토하고 6시 30분 도착. 박 대리는 알람을 못 들었어요. 급하게 일어나 택시 타고 갔지만 10분 늦었습니다. 그날 바이어는 김 과장과만 얘기했습니다. 시간 약속 지키는 사람이 신뢰할 수 있다. 6개월 후 김 과장은 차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박 대리처럼 살고 계신가요? 운이 없어 기회가 안 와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기회는 왔어요. 당신이 준비 안 된 거예요. 2000년 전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운은 준비와 기회가 만나는 지점이다. 운이 좋은 사람은 운이 좋은 게 아닙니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기회를 잡은 거예요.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마음에게만 온다. 부지런한 사람은 기회를 만들고 게으른 사람은 기회를 놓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을 아십니까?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명언이 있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건강하고 부유하고 현명해진다. 그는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공부하고 글을 쓰고 발명했어요. 그 부지런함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속담도 있습니다. 새벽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난다. 남들이 잘 때 일어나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 애플 CEO 팀 쿡을 보십시오. 매일 새벽 3시 45분에 일어납니다. 운동하고 이메일 확인하고 4시 30분에 출근해요. 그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가 답했어요. 아침은 내 시간이다. 누구도 방해하지 않는다. 가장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다. 스타벅스 전 CEO 하워드 슐츠도 매일 4시 30분에 일어났습니다.
운동하고 직원들에게 격려 메시지 보내고 6시에 첫 미팅. 그들의 성공은 운이 아니었습니다. 부지런함이었어요. 한국의 성공한 기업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은 새벽 5시에 일어나 골프 연습을 했습니다. 아침에 몸을 움직여야 머리가 맑아진다. 현대 정주영 회장은 새벽 4시에 일어나 현장을 돌았어요. 경영자는 현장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LG 구본무 회장도 매일 새벽 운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부자라서 게으르지 않았어요. 부지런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겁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9시에 일어나서 세계적 기업을 만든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BTS를 보십시오. 연습생 시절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연습했습니다. 춤, 노래, 랩. 하루 12시간 이상 연습했어요. 다른 연습생들이 잘 때 그들은 일어나 연습했습니다. 재능이 없으면 노력으로 채워야지. 지금 세계적인 스타가 됐죠. 운이 좋아서? 아닙니다. 부지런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새벽 훈련. 아버지와 함께 매일 새벽 5시 기상. 재능 있는 선수는 많다. 하지만 부지런한 선수는 적다. 손흥민이 한 말입니다. 과학이 증명합니다. 텍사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형 인간이 저녁형 인간보다 평균 연봉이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의지력이 가장 강할 때입니다. 아침에 뇌의 전두엽이 가장 활성화돼요. 결정을 내리고 계획하고 집중하기 최적의 시간. 저녁이 되면 의지력이 소진됩니다. 의지력 고갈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녁에는 중요한 결정 못해요. 둘째, 방해받지 않는 시간입니다. 새벽 5시에 누가 전화해요? 아무도 없죠. 카카오톡 안 와요. 이메일 안 와요. 온전히 내 시간입니다. 셋째, 성취감이 하루를 바꿉니다. 아침에 운동하고 독서하면 오늘은 뭔가 해냈다는 느낌. 그 기분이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반대 사례를 볼까요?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재능은 많았어요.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아이디어도 많았죠. 하지만 늦잠꾸러기였습니다. 매일 9시에 일어나고 10시에 출근하고 오후에야 일을 시작했어요. 난 저녁형 인간이야. 밤에 더 잘 돼. 그렇게 핑계댔습니다. 10년이 지났어요.
여전히 똑같은 자리. 승진도 못하고 연봉도 그대로. 왜 나는 기회가 안 올까? 기회는 왔어요. 아침 미팅 제안, 새벽 출장, 이른 아침 프로젝트. 하지만 그는 매번 못했어요. 일어나지 못했으니까. 자, 이론은 충분하죠. 내일 아침부터 뭘 하면 될까요? 첫 번째, 30분만 일찍 일어나기. 갑자기 새벽 5시는 무리예요. 평소보다 30분만 일찍. 8시에 일어났다면 7시 30분. 그것부터 시작하세요. 적응되면 또 30분 앞당기세요. 두 번째, 전날 밤 준비하기. 운동복 미리 꺼내두기, 아침 먹을 것 준비해두기, 가방 싸두기. 아침에 결정할 게 적을수록 쉽게 일어납니다. 세 번째, 알람 멀리 두기. 침대 옆에 두면 끄고 다시 자요. 방 반대편에 두세요. 일어나서 껐다가 다시 침대 가기 귀찮아서 그냥 일어납니다. 네 번째, 아침에 할 일 정하기. 일찍 일어나서 뭐 해? 가 아니라 이걸 하려고 일찍 일어난다. 목적이 있어야 해요. 운동, 독서, 공부, 명상. 뭐든 좋습니다. 다섯 번째, 빛 활용하기. 일어나자마자 커튼 열기, 불 켜기. 뇌가 아침이구나 인식해야 합니다. 어두우면 계속 자고 싶어요. 김 과장 기억하시죠? 지금은 부장입니다. 여전히 새벽 5시에 일어납니다. 40대가 됐지만 습관은 그대로예요. 그는 말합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남들보다 2시간 일찍 일어날 뿐이에요. 하루 2시간. 1년이면 730시간입니다. 10년이면 7300시간. 그 시간의 차이가 인생을 바꿉니다. 박 대리는요? 여전히 대리입니다. 나이만 먹었어요. 왜 나는 안 될까? 아직도 9시에 일어납니다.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기회는 아무에게나 오지 않아요. 부지런한 사람에게 옵니다. 남들이 잘 때 일어나는 사람. 남들이 쉴 때 준비하는 사람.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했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건강하고 부유하고 현명해진다. 2000년 전 로마의 현자 세네카도 말했습니다.
행운은 준비와 기회가 만나는 지점이다. 부지런함이 운명을 만듭니다. 하루 2시간의 차이. 1년이면 730시간. 10년이면 7300시간. 그 시간이 연봉 차이, 직급 차이, 인생 차이를 만듭니다. 수천 년의 지혜는 결국 오늘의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30분만 일찍 일어나세요. 운동하세요. 책 읽으세요. 명상하세요. 뭐든 좋습니다. 그 30분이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기상시간과 아침 루틴을 공유해주세요. 새벽 6시 기상, 30분 조깅, 새벽 5시 기상, 1시간 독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